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 학교 생활을 잘하려면 또 친구들과 잘 지내려면 가정에서 먼저 연습해야 될 것 몇 가지를 얘기해 볼까 합니다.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어머님들이 많이 걱정하고 또 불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가 수업 시간에 제대로 앉아서 선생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 한자리에 앉아있지 못하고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또 주의가 산만해서 집중하지 못하고 그래서 선생님께 야단 맞는 것은 아닐까 걱정을 많이 합니다. 사실 제 큰아이가 장애아이여서 더 걱정이 많았습니다. 아이를 교실에 데려다주고 걱정이 되어서 복도에서 수업하는 모습을 보곤 하였습니다. 근데 의외로 제대로 잘 앉아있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유치원에서의 수업은 아무래도 자유롭다 보니 아이들에게 사십 분이라는 시간은 엄청 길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겠지만 아이가 잘 앉아있지 못한다고 엄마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에 입학 전에 아이랑 같이 집에서 학교 놀이를 하면서 앉아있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 이십 분 앉아있는 연습을 하고 같이 그림도 그리고 책도 보고 또 만들기도 하고 또 한글 공부나 숫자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조금 조금씩 늘려서 삼십 분, 사십 분 적응하도록 하면 어, 나중에는 그 시간들이 길게 느껴지지 않고 조금씩 익숙해질 것입니다. 모든 아이들에게 처음은 항상 힘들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그 시간에 적응해 나가고 또 익숙하게 자라는 날이 올 것입니다. 선생님들도 일 학년 담임은 엄청 힘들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다 배우고 어느 정도 익숙해진 이 학년, 삼 학년 담임하시길 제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이 학년, 삼 학년이 제일 편하다고 하시고요. 또 사 학년부터는 사춘기가 되니까 힘들어 한다고 합니다. 어, 일 학년 담임 선생님들은 새로운 것을 다 익히도록 해야 하니까 선생님들이 엄하게 하시기도 하고 야단을 많이 치시기도 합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야단 맞고 왔을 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아이에게는 선생님께서 너의 학교 생활을 잘 하게 하기 위해서 또 가르쳐 주시려고 그런 거라고 얘기해 주면서 집에서 조금씩 더 연습해보자 이렇게 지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가 자신의 상황이나 상태를 선생님께 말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가는 연습도 필요하지만 가끔 수업 시간에 긴장을 하면 급하게 화장실에 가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선생님께 말을 하지 못하고 참고 있어서 실수를 하기도 하는데요. 어, 급하게 화장실 가고 싶으면 수업 시간이라도 선생님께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집에서 연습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 선생님 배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그리고 책상에 부딪혀서 다리에 멍이 들었어요. 또 운동장에서 넘어져서 피가 나요. 자신의 몸 상태나 상황들을 어, 집에서 엄마랑 같이 상황극을 만들어서 해보면 학교에서 이런 상황들이 생길 때 당황하지 않고 선생님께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제 큰아이는 자기 의사 표현을 잘 못하니까 집에 오면 씻기면서 몸에 멍이 든 것은 없는지 상처난 곳은 없는지 살피곤 했었습니다. 어디가 아파도 또 넘어져도 표현을 잘 안 하니까 답답할 때가 많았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도, 아니 사실은 지금도 시온아 어디 아프면 아프다고 꼭 얘기를 해. 그리고 상처가 나면 다쳤다고 얘기를 하라고 계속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자신의 상황이나 몸 상태를 잘 말할 수 있다면 앞으로 학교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입학 후 아직 화장실 사용이 익숙하지 않는 아이들은 입고 벗기 편한 옷으로 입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혹시나 너무 걱정이 되시면 여분의 옷도 가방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신의 물건에 스스로 이름을 적고 자기 물건을 챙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일 학년은 처음에 육 학년 형이나 누나들이 와서 교실 청소를 해주는데요. 저는 매일 아이를 데리러 교실에 갔기 때문에 선생님을 도와서 청소를 많이 했었습니다. 수업을 마친 교실에 보면 색종이가 어지럽게 있었고 또 아이들의 지우개, 연필, 학용품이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름을 적어두면 쉽게 찾을 수 있지만, 어, 자기 물건이 뭐였는지 또 뭐가 없어졌는지 모르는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필통, 연필, 지우개, 책, 공책 등 자기의 물건에 스스로 이름을 적고 그리고 가방에 넣는 연습을 하고 또 알림장을 보고 준비물을 미리 또 스스로 챙겨서 가방에 넣는 연습을 직접 해봐야 합니다. 처음부터 엄마가 다 해주다 보면 자립적으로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집니다. 엄마가 알아서 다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더 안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또 계속 챙겨줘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하는 것이 처음에는 좀 답답해 보이고 느려 보여도 스스로 자기 물건을 관리하고 챙기는 훈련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학교에서 친구들과 잘 지내려면, 어, 욕설을 절대로 하지 않아야 되고 고운말 바른말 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것을 가정에서부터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 둘째 아이가 친구들과 어울려서 놀 때쯤에 친구들 사이에서 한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욕설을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친구들과 놀다 보면 뜻도 모르고 욕설을 자연스럽게 배워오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 따끔하게 야단을 치고 나쁜 말임을 인식시켜주고 다시는 그런 말을 하지 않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나쁜 말, 욕설이 습관이 되지 않도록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하고 바른 말을 쓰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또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친구들과 오해가 생겨서 싸울 수도 있고 심각한 문제는 아닌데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자신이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미안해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이가 자신이 잘못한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엄마도 아이가 아직 어리다고 생각하고 어, 그 아이들의 싸움 문제에 엄마가 나서서 다 해결해 버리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아이들이 아직 어리고 상황 판단력이 아직 미숙하니까 부모님들이 문제 해결을 도와주어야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엄마가 알아서 해결해 버리면 어, 커갈수록 무슨 일이 생기면 자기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엄마에게 다 떠넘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도 얘기할 수 있고 또 친구들의 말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도록 가정에서 먼저 조금씩 연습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도 사소한 일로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아이가 엄마에게 또 엄마가 아이에게 서로 미안해 말하는 것을 연습하다 보면 학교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생겼을 때 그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또 친구들의 도움을 받았을 때 고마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주 간단한 말이지만 친구들과 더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값진 한마디입니다. 이 말 역시 가정에서 부모님이 먼저 아이가 엄마를 도와주었을 때 고마워 하고 자주 사용하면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도 돌아보면 초등 입학 때뿐만 아니라 새로운 학년이 시작될 때마다 삼월 한 달이 지나면 몸살을 할 정도로 긴장되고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삼월 전에는 늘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 만나길 기도하면서 새로운 학년을 맞이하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등교하기 전 아이와 함께 오늘 하루도 학교에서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등교를 시켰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든 아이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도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